일단은 스파키는 내면 안 되고 뚜리뚜리뚜리 스루방하고, 아유, 아이야님 들어가세요. 곰이 지나가세요. 곰이. 저희 집엔 곰이 삽니다. 곰이 살아요. 고양이와 함께 곰이 살아요. 곰. 아, 스파키덱으로 십이 승 하고 싶은데. 아, 기사가 단단하긴 한데 역부족이네, 혼자 맞기는. 야, 아파. 씨, 아프다. 알쳐 있었는데 상대방. 간다! 타이밍이 왔습니다. 그분이 오셨다. 아닌가? 아닌가? <laughs> 뭔가 좀 부들부들하긴 해요, 확실히. 부들부들하긴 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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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간다! 간다! 시원시원하죠? 확실히. 가파키님이 말릴 수 없어, 가파키님을. 갓파키님 갑니다. 빵!
나도 독 있어요, 아저씨. 빵! 야식아. <laughs> 갓파키가 확실히 있네. 아우, 시원시원하긴 해. 시원시원하긴 해. <laughs> 아, 호리님 안녕하세요. 한번 끝나고 세팅하는 거, 세팅하는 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생각하는 거. 관리가 힘들 것 같지는 않은데 채팅창 보기가 힘들 것 같아서 그래요. 채팅창 보기가. 동시송출 가능하죠. 동시송출 할 수 있어요. 뽀꼬님도, 뽀꼬님도 하고 있어요, 지금. 아우, 질 세다, 씨. 진짜 세다, 딜. 아, 근데 저게, 저게 안 죽네. 와, 이 아저씨 감정 있었어? 제발. 그렇지. 좋다. 좋다, 좋다, 참 좋다. 스파키, 스파키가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 제가 꿀덱을, 꿀덱을 만들었습니다. <laughs> 베이비 비제이는 동시송출을 하면 안 돼요. 근데 저는 아직 그, 신분이 아직 미천해가지고 괜찮습니다. 번개까지 있냐, 이 아저씨. 아, 이 아저씨, 이 아저씨 보소. 어우, 찔끔했어, 찔끔했어. 쌀 뻔했어, 찔끔해가지고. 발키리도 안녕. 아, 이 아저씨 지금 장난하나, 지금. 이 아저씨 덱이 더 이상해. 이 아저씨 덱이 더 이상해요, 지금. 솔직히 저 아저씨 덱이 더 극혐입니다, 지금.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 오늘 제가 이걸로 십이 승 찍어가지고 유튜브, 유튜브각 한번 만들겠습니다. 유튜브각 만들고 딱 깔끔하게 해골 무덤까지 딱 먹어가지고 깔끔하게, 아, 진짜 이거 뭐라 할 말이 없을 정도로 그 깔끔한 그 상황을 만들어 봐야겠어. 안 돼! 안 돼, 임마, 눈구덩이. 여기서 좀 지금 상황이 좀 힘든데, 음, 음, 스파키를 먼저 보여주면 안 돼요, 지금. 아, 아처가 있었는데. 아처가 있었고, 일 법이 있었는데, 스파키 각이 안 나오는데, 이거? 스파키 각이 안 나오는데. 아, 이 아저씨, 씨. 아, 이 아저씨도 무덤이야! 일단, 일단 나도 하나 깹시다. 일단 하나 깹시다.
오오오오오오오오. 아, 이거 안 깨질 수 있었는데. 나 미니언 분명히 클릭했거든요? 근데 미니언이 안 나갔어. 뭔가 스파키 덱인 듯 싶은데 스파키가 안 나오네. 이쯤에서 한번 가야 되나? 강황각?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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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했죠? 보셨죠? 당황하신 거. 상대가 당황했습니다. 분명히. 어, 뭐야, 갑자기 스파키가. <laughs> 이 새끼 카드 아홉 개인가? 이 새끼 카드 아홉 개인가? 쓰는 게 좋은 거예요. 자신이 잘 쓰는 거. 맞아요. 스파키는 어그로만 끄면 밥값한 건데, 분명히 근데 자이언트가 없어서 그런데 자이언트가 많이 나오는 판이 있으면은 하드 캐리 할 겁니다. 분명히 스파키가. 분명, 분명히. 저도 느꼈거든요. 그, 딱 그, 뭐야. 스파키 쓰는데 자이언트 나오면은, 아, 자이언트가 상대편에 나오면은 진짜 막 난감해요. 난감해. 호구 같은 경우에도 저 뒤에서 소환해주면은 스파키 뽑아놓으면 좋은데. 근데 토네이도가 없어가지고 한데, 확실히 근데 그 호구 놓치면 큰일 나니까 좀 부들부들하네요. 보시면.
이렇게만 해줘도 좀 좋은 게 애들이 독 맞고 역공 와도 힘을 못 써요. 그러니까 이 정도만 해줘도 괜찮아. 뭐지? 낚시한 거냐 너 설마? 나 좀 아프다 이거. 아, 뭔가 좀 안 좋은데? 느낌이 좀 싫은데? 원래 지금 타이밍에 그게 잡혀야 되는데 갑니다. 어그로. 아, 해골이 떴는데 이 사람. <laughs> 요게, 요게 좀, 근데 이거 좀 먹히긴 하는데 요거? 행동포인데 상대방이 스파키 나오니까 약간 어, 어, 뭐지 갑자기? <laughs> 갑자기 뭐지 하고 약간 시선이 끌리잖아요. 그럼 해골이 그 잠깐의 시간 동안 해골이 나와가지고 쌓이니까 아, 괜찮네 이게. 핵잼각인데 핵잼각. 근데 십이 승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십이 승만 해도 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아, 아깝다. 머스키 잡았으면 괜찮았는데. 머스키 잡았으면 핵이득각인데. 상대가 일단 감전은 있었어요. 감전은. 감전은 있었고, 호구순환덱의 특성이, 특성이 미니언이 없다는 거. 미니언이 없으니까 다 지상군이거든요. 일단. 그러니까 기사 세우고 앞에 몸빵 세우고 가면은 그래도 상대한테 충분히 위협이 될 수는 있어요. 지금 상황에서 보니까.
이렇게 들어가면 위협이 될 것 같은데?
티브이와이님 스티커 두 개 감사합니다.
빵! 그렇지. 아, 티비와이님 서른세 번째 서포터 가입 감사드립니다. 이거 상대방 엄청 당황하잖아요, 지금. 코스도 엄청 쓰잖아요, 지금. 통나무 쓰고, 파볼 쓰고, 머스킷 잡히고. 통나무 두 번 썼어, 두 번. 이거 호구순환대 같은 또 강한 것 같아, 스파키가. 이거 안 좋은데? <laughs> 안 좋은데? 이쯤에서 안 좋은데? 반대 라인으로 오시지? 못 뛰죠. 호구가 못 뛰죠, 이렇게 하니까. 아이고, 시원하다. 억지로, 어거지로 이기는 느낌이 있긴 한데, 스파키가 분명히 한 걸 있습니다. 코스도 많이 뺐어요, 스파키가. 십 승. 두 판 남았어요, 두 판 남았어요. 스파, 그, 그, 강퇴하셨어요, 강퇴하셨어.
아, 통나무를 좀 이따 쓸걸. 아, 아프다. 일단은 스펠, 스펠 빼기 호덱. 스펠 빼기 호덱이니까 무조건 통나무 있어야 되고. 아, 이번 판은 분명 한 개 있어요. 스파키가 한 개 있어요. 이, 이 판은 스파키가 캐리했어요. 분명히. 그, 다 못 읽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정리가 안 돼요, 이게.
아, 맛있겠다, 이거. 아, 아쉽다, 이거 아쉽다. 아. 도끼맨을 썼어야 되는데, 도끼맨 썼으면 분명히 두드려 맞았을 거예요, 분명히. 라바 덱이고, 일단. 아, 안 좋은데. 일단 상대, 상대가 감전은 없는 거고, 미니언 패거리랑 해골 군대. 아, 이거, 아, 미니언 한 마리 아프다. 상대가 급해졌죠, 이제 오히려. 상대가 급해졌어요.
아, 토네이도가 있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아쉽네요, 토네이도가. 아! 해냈습니다. 스파키 캐리 아닙니까, 이거? 스파키 캐리입니다. 분명히 스파키 캐리예요, 이거. 와, 이거 스파키 캐리입니다. 이거 진짜. 아, 피피케이님 오셨어요. 이거 진짜, 진짜 근데 이거 진심으로 스파키 캐리예요. 마지막 판에. 상대가 그, 그게 없었어요. 그, 감전이 없으니까 스파키 오니까 어떻게든 막으려고 막 해고군대랑 막 앞에 소환했단 말이에요. 도끼맨이랑 막, 음, 막, 막 쓸어버려가지고.
애플러님 별풍선 열두 개 감사합니다.
까보겠습니다. 까보겠습니다. 일단 골드, 시작은 골드. 무덤이 딱 나오면은 아까 얘기했던 듯이 완전히 그 따분각인데, 일단 일반 카드 나오고 있고, 인페르노. 아, 좀 찔끔찔끔 나오는데 계속. 피기 사십 장. 아, 여기서 다 빠져야 되는데 이제. <laughs> 없습니다. 없어요. 꽝이에요. 꽝. 꽝입니다. 아, 배틀램 이제 배틀램 이제 열네 장 남았고, 어쨌든. 아, 카드가 다 안 빠졌어, 근데 지금. 아, 아쉽다. 아쉽다. 완전 아쉽다. 아, 이거 아쉽다.